대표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조건 피큐가 있어요. 이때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지를 구하는 겁니다. 자, P가 무슨 조건인지 구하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는요, 바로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를 알아보면 되죠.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 P는 정사각형이죠. 근데 조건 Q는 마름모입니다. 자, 정사각형이면 마름모다라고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죠. 그런데 마름모는요, 정사각형이다라고 볼 수 있나요? 그렇진 않죠. 그래서 P 조건은 화살을 보내기만 하죠. 그래서 P는 바로 충분 조건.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자, P 조건 보면 X 곱하기 Y가 영이고요. Q 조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영이죠. X 곱하기 Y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요, 어떻습니까? X가 영이고요. Y가 영이 아니어도 가능하죠. 다음에 X가 영이 아니고요. 반대로 Y가 영이어도 얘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X가 영이고 동시에 Y도 영이면 역시 가능하죠. 그런데 Q 조건은 어떻습니까? 자, 제곱의 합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요, X가 영이고요. 동시에 Y가 영인 경우에만 가능하죠. 그래서 얘는 바로 이런 포함 관계를 갖습니다. 그래서 화살은 어떻습니까? 바로 Q에서 P로 이렇게 화살이 가는 이런 형태겠죠. 그래서 이때 P 조건은 바로 화살을 맞으니까 필요 조건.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다음에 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삼 번은요. P 조건은요. 자, X의 절대값이 X보다 크다 그랬어요. 언제 그렇습니까? X가 양수면요. 어떻습니까? 양수면 얘는 만족하지 않잖아요. 같으니까. 그럼 X가 영이어도 만족하지 않죠? 그럼 얘를 만족하기 위해서는 X가 영보다 작을 때만 만족하죠. Q는 X가 영보다 작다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두 개가 같은 집합이죠. 이런 경우는 화살이 어떻습니까? 양쪽 방향 갔다리 왔다리 둘 다 가능하죠. 그래서 이때는 바로 무슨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